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다육입니다. 자, 요즘 우리 다육마님들 분갈이 할 시기가 되어서 지금 한창 분갈이를 많이 하고 계시죠. 또 이번 여름에 또 많은 애들을 보내고 또 꼬리, 몰꼬리 말이 아닌 애들도 많을 테고요. 지금 분갈이 예쁘게 해놓으면 가을에 또 이쁜 모습 보여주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한창 분갈이 할 시기인지라 저도 요정이도 어, 분갈이 한번 해봅니다. 오늘 지금 분갈이를 네 개를 할 건데요. 어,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어, 콩마리아 철화입니다. 콩마리아 철화금. 철화금인데 어, 지금 분이 지금 보기엔 딱 맞죠. 보기에. 근데 요정이는 화분을 그리 크게 쓰지 않습니다. 크게 키우고 그리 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크기와 화분과 그 비슷할 거예요. 또 지금은 키핑장에서 어, 이 생활하기 때문에 화분이 크면은 자연히 keeping die가 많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어, 크게 키우지 않으려고 하는데 요 근래 와서 좀 많이 큰 애가 좀 늘었어요. 어, 그거는 어, 옆에 우리 지금 금다육이를 취급하는 삼촌이 있거든요. 그 삼촌한테 선물 받은 게 좀 많이 있어 가지고 어, 좀 큰 애들도 있어요. 지금, 지금 이거 콩마리아도 선물 받은 거예요. 콩마리아 철화. 얘도 지금 물들면 이쁘겠죠? 또 하나를 지금 했고요. 또 잠시 후에 또 하나를 또 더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지금 또 하나 뭘 또 하느냐 하면 잠시만요. 지금 화분이 없어 가지고 이거는 약간의 어, 롱분이에요. 롱분에 배수층도 밑에 깔게 마땅치 않아 가지고 조금 굵은 거를 미리 깔아 놨습니다. 어, 네 개를 하려 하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작은 애, 작은 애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. 지금 어, 이 분갈이 하는 거는 뭐냐면은 홍마리아 금, 홍마리아 금인데 이거는 살짝 작죠? 근데 화분에 비하면은 또 크게 작은 애는 아닙니다. 이 분에 비하면은 작은 애는 아닌데 이 분이 좀 음, 아시다시피 이거 작은 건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이 애에 비하면 화분이 조금 작죠. 예, 조금 전에 말씀드리다시피 요정이는 크게 크게 키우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화분은 웬만하면 이 다육이와 거의 비슷하게 한답니다.
이는 홍마리아. 홍마리아도 물들면 참 예쁘더라고요. 근데 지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 가을이 되면 얼마나 예쁜 모습으로 보여줄지. 여름에 또 많이 보내고 마음 아파했는데 또 예쁜 모습 보면은 또 위로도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래 그 꿈을 부풀고 지금 한번 열심히 분갈이를 한번 해봅니다. 자, 통통통. <laughs> 자, 보시죠? 홍마리아 금입니다. 자, 두 번째 했고요. 자, 또 세 번째. 세 번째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세 번째는 어, 이거는 엘콘인데요. 미리 해놨답니다. 큰 애들 분갈이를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그래서 큰 애를 미리 해놨고요. 세 번째. 자, 네 번째. 네 번째는 이는 어, 대왕 백금. 얘도 지금 밭대기에서 뽑아가지고 어, 하엽 정리를 다 미리 했고요. 뽑아놔가지고 밖에 있었던 애라 돼가지고 뿌리가 너무 어, 말라 있었거든요. 지금 대충, 아, 대충이 아닙니다. 뿌리 제거를 하고요. 지금 이것도 이 애는 지금 큽니다. 화분이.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얘는 대왕 백금. 얘는 지금 위에 물이 살짝 지금 들고 있더라고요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캠핑장에 주로 금다육이, 창 이런 애들을 많이 어, 취급하고 있습니다. 거의 구십 퍼센트가 금다육이 창들을 취급을 하다 보니까 채광망이 어, 조금 음, 좀 다른 데 비하면은 조금 더 두꺼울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까지 물이 음, 다른 데 비하면은 조금 덜 들었더라고요. 며칠 전 동생네 가, 가봤더니 거기는 많이 물이 들었던데 여기는 지금 거의 금으로 취급을 하다 보니까 채광망이 조금 좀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이 물듬이 조금 늦어요. 물듬이. 자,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어, 일자 드라이브입니다. 일자 드라이브를 가지고 뒤쪽에 콩콩콩 하기도 하고 두들기도 하고 저기 좀 사용하기가 좋네요. 또 분갈이 할 때 뽑을 때도 또 잘 사용하고 있답니다. 저거는 어디들 가든지 뭐든지 다 있는데 그곳에서 샀습니다.
음, 분갈이할 때 뽑을 때도 좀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. 저거는. 자, 지금 보시는 거는 어, 대왕백금 약간의 물듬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지금 화면상으로는 화상 입은 것처럼 보이죠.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어, 오후 좀 늦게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조금 어두워서 그렇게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대왕백금 통통통 손잡이를 갖고 통통통 유용하게 잘 쓰입니다. 화분이 크다 보니까 흙도 많이 들어가고요. 또 캠핑장에서 자리도 많이 차지하고 이렇기 때문에 저는 큰 걸 그렇게 잘 사용 안 합니다. 크게 뭐 좋아하지도 않고. 예, 지금 마감토는 어, 잔마사를 가지고 합니다. 잔마사를 가지고 마감토를 하고 있습니다. 큰 애는 역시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요즘 분갈이 처리돼 가지고 분갈이를 한참 하고 있는데 또 이리 큰 애를 또 하나 옆에 삼촌이 또 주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졸지에 또 하던 걸 마무리하고 지금 선물 받은 것부터 지금 한다고 이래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어, 또 영상도 한번 찍어 봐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영상을 제가 자주 좀 안 올리거든요. 이게 그냥 분갈이 하는 거하고 영상 찍으면서 이거 분갈이 하는 거하고 좀 다르더라고요. 시간도 그렇고 신경도 좀 쓰이는 게 좀 달라가지고 마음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영상 안 찍고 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분갈이 할 적에라든지 그럴 때 보면은 제가 영상을 좀 안 찍고 많이 분갈이를 합니다. 요 근래 와서는 분갈이 하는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렸습니다. 자, 거의 마무리가 다 돼가지고 자, 단단하게 움직이질 않게 했고요. 자, 지금 분갈이 다 한 애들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크다 보니까 다 카메라 속에 다 안 들어갑니다. 자, 대왕 백금이고요. 그 다음에는 엘콘입니다. 엘콘도 살짝이 물듬이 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작은 애 홍마리아, 콩마리아 철화 이렇게 네 개를 오늘 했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요정이가 또 예쁜 모습 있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다육마님들 건강하시고요. 어, 마무리 잘 하시고 또 가을에 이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